들어오실래요? 아, 예.
마켓애서 컴퓨터구매 해서 하자있어 환불해달라하니 거절. 그러나 저 권장군 컴퓨터는 책임을 집니다.
예, 안녕하세요. 노원구 개인 컴퓨터 수리기사 권장군 권순신입니다. 오늘 어저께 컴퓨터를 어, 갖고 있었잖아요. 이상이 있어가지고. 근데 어저께 점검해 본까, 본 결과 메인보드의 수은건전지하고 펌웨어가 이상하더라고. 펌웨어 바이오스가. 그래가지고 이 컴퓨터를 보드를 싹 바꿨어요. 그런 보드를 바꾸고 기존의 쿨러 새 거는 그대로 장착을 하고 메모리도 똑같고 씨피유도 똑같아요. 대신에 달라진 점은 파워 서플라이가 같은 파워였는데 소음이 심해가지고 원인을 찾아보니까 파워 소음이더라고. 그래서 이제 파워 소음 안 나기 위해서 파워를 교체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상은 없어요. 파워 교체했다고 이상은 없고, 여기서 이제 다만 주의할 점은 외장 그래픽을 꼈을 때 외장 그래픽이 보조 전원이 들어갈 경우가 있어요. 그때는 파워 서플라이를 높은 용량으로 갈아야 돼. 전격으로. 예, 그거 빼고 뒷면에는 이렇게 파란 게 알지비 D-sub라고 하죠. 케이블, 요 D-sub, 디브이아이 요 다 장착하실 수가 있고, 음, 여기 연결된 모니터가 요거거든요. 예, 요렇게 잘 뜨고 있습니다. 해결은 다 해드렸고요. 예, 이게 당근에서 구매를 하시면은 한번 팔면 그만인데, 컴퓨터 기사, 저 같은 컴퓨터 기사한테 구매를 하시면은 조금이라도 이상한 거는 즉시 즉시 점검해 드리니까 그게 좋은 선택이에요. 예, 감사합니다.
컴퓨터 베테랑이니 안심 안심하세요. 신품 중고 판매 개인 컴퓨터 수리기사 권장군 컴퓨터 권순신 공일오 삼육십 오이삼이로 전화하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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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